짱아를 돌봐요. 흰둥아 괜찮니? 아직도 아픔? 이거 먹고 산책하러 가자.
저 십팔 놈 얼굴을 또 왜 줬다구야? 시발 아침부터 문대려서 오마이야이지.
엄마 흰둥이 밥 주고 와서요.
분명 엄마한테 개못대 심어준 게 분명해.
수고했다, 짱구야. 짱아 좀 돌봐주겠니? 내가 집안일을 해야 하거든.
싫어. 내가 왜 해야 함? 그리고 내가 해야 하는 이유를 백 가지 말해봐 쉬발려나.
이게 아직도 덜 쳐맞은 모양이네. 내가 오늘 영장을 만들어주겠다. 죽어라, 호구년아.
잘못했습니다. 어머니 짱아를 열심히 돌보겠습니다.
응애 응애.
두 살짜리 목소리가 성숙된 내 동생 짱아야, 이 오라버니가 놀아줄게. 짱아야 이걸 먹어봐. 도라에몽이 준 아기도 말할 수 있다는 떡이야.
대체 이 똥 빛나는 떡은 뭐지? 일단 먹고 보자.
짱아야 맛있니?
참말로 이 떡에 손이가 피는 말보르 맛이 난다 시발려나. 이런 맛은 처음이야.
너 지금 이 오라버니한테 가운데 손가락을 올린 거니? 좀 처맞고 싶은가 보네?
나한테 발리는 오라버니께서 흥분을 하셨네. 몇 대 맞고 싶으니?
물건이 배달 왔다.
짱아야 우리 저 새끼 밟을까?
옳은 생각이야 오빠.